안녕하세요, 쏨아트입니다. 레진이 두 종류가 다 나왔네요. 미카 수성 아크릴 레진이랑 크리스탈 레진. 자, 오늘은 얘네 둘의 콜라보 작업을 해볼 거예요. 저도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어떤 스타일로 나올지 모르겠는데 약간 해변 같은 그런 이미지를 줄 수 있는 그런 거 한번 해보려고 해요. 먼저 미카 레진으로 만들어주고 그거를 부셔서 작업하는 거 시작해볼게요. 이렇게 코스터 몰드들 나왔고요. 여기다 부어볼 거예요. 해변 모래사장 느낌 나는 그런 컬러로, 뭐 정확히 그런 형상을 정확하게 만들어줄 건 아니고 약간 그런 이미지 나는 걸 만들어줄 거여서 뭔 소린지 하나도 모르겠죠. 나도 모르겠어요. 자, 요거 몰드 두 개 만들어줄 거여서요. 리퀴드 백이십 넣어줄게요. 백이십. 약간 요런 빛깔 나게, 나무 빛깔 나게 만들어주고 싶은데 조색이 관건이네. 요 정도 색깔 괜찮은 것 같아요. 이백사십. 핸드믹서로 이대로 우선 굳힐게요. 한 삼십 분 정도 지났거든요. 자, 이제 어느 정도 굳었거든요. 더 굳으면 안 돼. 왜냐? 부러뜨릴 거거든요. 어떻게 부러뜨릴까요? 오, 좋아 좋아. 오케이. 이것도 나쁘지 않네. 여러 조각이 나왔죠. 튀어나온 부분은 끝까지 말썽이니까 좀 제거해줄게요. 저도 지금 머릿속에 있는 거를 해보는 거라서 막 설명을 드리면서 할 수가 없어요. 이게 맞는지 모르겠어서. 그렇지만 이렇게 약간 비스듬하게 해줄게요. 약간 요런 느낌으로 조각해줬어요. 약간 쪼가리들 좀 예쁘죠? 이건 참 저 혼자 해보는 스타일이어서 어떻게 나올지 잘 모르겠네요. 자, 이제 배치를 좀 해볼게요.
크리스탈 레진을 조색해볼게요. 방독 마스크 써줄게요.
자, 주제 대 경화제 이 대 일로 쓸게요. 여기 보이시죠? 이 대 일. 아, 답답해. 주제 백칠십에 팔십육이 돼버렸네. 삼 분 동안 아주 잘 벽까지 잘 긁어서 섞어줄게요.
홀베인 아크릴릭 잉크 써줄게요. 경화시켜볼게요. 자, 우선 demold 해볼게요. 예뻐요. 예쁜데 얘가 좀 더 흘러 넘칠 건 알고 있었거든요. 근데 그 형태가 조금 더 예쁘게 흘러 넘쳤으면 좋았을 텐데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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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든 기대와 현실은 다른 법. 근데 예쁘죠? 뭘 의도했는지는 알겠죠? 얘를 어, 제가 드레멜 샌딩기가 있어요. 오우 와우. 얘로 살짝 해보긴 할 텐데 이래서 될 일이 아니라는 걸 깨닫게 되었어요. 자, 다른 방법으로 해볼게요. 어떻게든 살려보자. doming을 해서 얘네를 커버해줄게요. 열심히 doming을 하고 있는데 카메라가 돌아가셨지 뭐예요? 모르고 저 혼자 계속 doming을 하고 있었지 뭐예요? 어쨌든 우여곡절이 아주 많았어요. 얘네가 구십 도로 딱 꺾여 있으면 doming이 쉬운데 여기 보시면 이렇게 비스듬하잖아요. 비스듬. 그러니까 흘러넘치기가 너무 좋은 거예요. 그래서 계속 흘러넘치는 거 계속 위에다 부어주면서 닦아내고 약간 대환장 파티였지만 어쨌든 뭐 괜찮죠? 약간 그래서 해변 느낌도 내면서 골짜기에 흐르는 강이나 뭐 요런 느낌을 좀 내줘보고 싶었어요. 근데 이런데 보이는 요런 거 있죠. 제가 일부러 칼로 깎아줬잖아요. 조각하듯이. 그래서 요렇게 세 톤이 생기는 건 재밌죠. 그거는 제 의도대로 참 잘 나온 것 같아요. 이렇게 예쁠 것 같지 않아요? 괜찮죠? 이렇게.
어, 다음번에는 약간 다른 방식으로 또 미카 수성 아크릴 레진이랑 크리스탈 레진이랑 콜라보 해보기로 해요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알림 설정하셔서 쏨아트 새 영상 받아보시고요. 지금까지 쏨아트였습니다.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봐요.